우리 3교구 그리고 베델 찬양대 오케스트라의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옆에 분들과 우리의 믿음을 담아 고백하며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네, 성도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그러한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가나안 여자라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의 기도는 응답받았습니다. 응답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가 큰 믿음을 가진 자라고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충현의 모든 성도들께서 가지고 계신 그 간절한 기도 앞에 가나안 여자와 같이 응답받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를 향하여서 주께서 보시기에 큰 믿음 가진 자라고 우리 모두를 칭찬해 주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이란 지역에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이동하셨습니다. 게네사렛은 어디냐면요, 갈릴리 호수의 북서쪽 해안가 호숫가 지역입니다. 그리고 두로와 시돈 지역은 거기서부터 또 북서쪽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한 거리가 한 50km에서 60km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충현교회를 기준으로 해서 한 인천공항이나 여주 정도의 거리가 50km에서 60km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이동하시면서 그 지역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지역에 오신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맞으러 나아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가나안 여인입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나오면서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그는 소리를 지르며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에게 이 기도만큼은 꼭 응답받고 싶다, 이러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갖고 예수님에게 달려 나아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외치며 나아오고 있는지 우리 22절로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가나안 여자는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 나오면서 예수님이라면 내 딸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그 믿음 가운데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다. 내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나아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이러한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이 여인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마가복음에 보면 이 여인을 가나안 여자라고 소개하지 않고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소개합니다. 바로 이방인이라는 표현입니다. 이방인이었던 이 여자가 예수님에게 병을 고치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으며 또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이동해 오신다는 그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았고 예수님께서 자기가 거주하고 있던 그 지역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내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 이러한 간절한 기도를 기도를 해보신 우리 어머니들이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면요, 여인은 느긋하게 걸어 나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가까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헐레벌떡 허겁지겁 뛰어나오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가며 소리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향하여 가다가 넘어졌을 수도 있고요. 어쩌면 예수님을 향하여 가다가 신발이 벗겨지는 것 같은 그러한 다급한 마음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 갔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외치며 간절한 마음으로 헐레벌떡 뛰어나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간절히 나오는 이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23절에 보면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왜 이 여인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죠? 왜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그녀를 지나쳐 가시죠? 이 여자는 여기에서 포기했을까요? 포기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23절을 계속 읽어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역까지 50km, 60km 거리를 걸어가셨으니까 피곤하시니까 잠깐 다른 생각하시느라고, 저 지방에 가서 빨리 좀 쉬어야겠다 생각하시느라고 이 여인을 혹시 못 본 건 아닐까요? 아닙니다. 오늘 읽었던 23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그 여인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어떤 여자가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 못 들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나오던 그 여자가 지금 우리 뒤에서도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성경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그 간절한 기도의 내용이 담겨 있지는 않지만 제자들의 말을 통하여서 이 여인은 예수님이 지나쳐 간 이후에도 여전히 예수님을 향하여서 소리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들어가시던 들어가시고 제자 여인들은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외쳤던 그 여인은 예수님과 지나가면서 자신의 몸을 돌려 예수님의 뒷모습을 보면서 계속 소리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저 여인의 청을 좀 예수님 들어주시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인을 향하여서 예수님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드러나 보시죠, 이 정도가 아니라요, 지금 저 여인이 아주 다급한 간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간절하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저 여인의 그 청을 좀 들어주시죠 하는 마음으로 제자들이 여인을 대신해서 예수님에게 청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또 이렇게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이번에는 무언가 말씀을 하셨습니다. 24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예수님의 이 대답은 참 여인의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대답입니다. 왜 그런가요? 일단 이 여인을 이방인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은 맞지만 지금 유대 민족과 잘 섞여져서 잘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을 법한 어떤 정보력보다 뛰어난 정보력을 가지고 예수님이 지금 자신의 지방을 향하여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들었던 여인입니다. 그만큼 그 사회 속에 잘 적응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방인이니까 이방인이라고 한 것은 그대로 하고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대답을 누구에게 하셨죠? 여인에게 하셨나요? 제자들에게 했습니다. 가끔 부부싸움을 하면 자녀에게 이야기하죠. 엄마한테 가서 뭐라고 좀 전해줘라. 그러면 엄마가 또 듣고 아빠한테 가서 뭐라고 해줘라. 엄마 아빠 왜 그래? 서로서로 다 듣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딱 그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을 지나쳐 가셨지만 여인은 예수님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자신의 방향을 바꿔서 예수님을 향해서 계속 소리치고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이 여자가 잠깐 스쳐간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간절하게 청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저 여인의 저 간절한 기도에, 저 간절한 외침에 예수님 좀 대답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수님을 향하여서 제자들이 대신 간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말소리가 여인에게 들릴 법한 멀지 않은 거리에 여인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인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이방인들에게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예수님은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들을 하나님 돌보시는 분 아니십니까? 그런데 이 과부에게는 이렇게 하시죠. 이 과부는 여기서 멈췄을까요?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전하기도 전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여인이 달려나옵니다. 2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서 나는 유대인들에게 부름받았지 이방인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이 얘기를 가서 전해라, 이러한 뉘앙스로 이러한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대답하실 때 곁에서 들었던 그 여자는 예수님에게 달려나와 엎드려 절하며 주여 저를 도우소서 한 번 더 간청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간절하게 해보신 분들은 이 짧은 기도에 얼마나 많은 마음이 담겨 있는지, 이 짧은 기도에 얼마나 간절함이 담겨 있는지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렇게 이렇게 자세하게 자세하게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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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아주 짧게 짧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모두 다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지금 이 가나안 여자는 그렇게 예수님을 향하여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이 여자에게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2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는 앞에서 하신 말씀보다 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으로 여인에게 대답하고 계십니다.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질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물론 요즘 시대에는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나눠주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고기를 사가면 이것도 우리 아이 거, 그리고 둘째 아이 거 이렇게 남겨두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럴 수 없는 문화였습니다. 특별히 이 말 표현 속에서는 당시 유대인들의 문화가 섞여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상종하지 않고 겸상하지 않는 그들의 문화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나는 유대인에게 보냄받았지 이방인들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하신 말씀과 동일하게 나는 이방인과 겸상할 수 없다. 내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줄 수가 없다. 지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문화적으로는 이해가 될 수 있어도 그 간절히 간청하고 있는 그 가난한 여인의 그 가슴을 생각해보면, 그 마음을 생각해보면 참 마음 아픈 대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처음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불렀을 땐 들은 척도 안 하시고 그냥 지나쳐 가시더니, 계속해서 부르는데 눈앞에 있는 제자들에게 나는 이방인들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말씀하시더니, 세 번째는 이제는 좀 대답을 해주시는가 싶었는데 나는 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대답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가나안 여인의 이 간구가 잘못된 간구였을까요? 가나안 여인의 기도가 좀 더 덜 간절해서 그랬을까요? 우리가 기도를 하다 보면 어떠한 간절한 기도 앞에 이러한 경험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그때그때 적시적소에 우리가 원하는 때에 들어주시면 참 감사하겠으나, 우리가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가끔은 기다려라 말씀하실 때도 있고, 또 그부조차 말씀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우리의 간구를 듣고 계시는지 안 듣고 계시는지 우리가 참 의심스러울 만큼 하나님께서 잠잠히 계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또 나는 이것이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당연히 필요하고 간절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는 기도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이 겪는 것과 같은 상황들을 우리가 겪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저의 마음이 어떤지를 좀 생각해 보면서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렇게 간절한 기도 앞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면 저의 마음속에 가장 먼저 드는 것은 자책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아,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내가 좀 부족하구나. 내가 지금 뭔가를 잘못했구나. 하나님 앞에서 뭔가 틀린 게 있구나. 그 다음에는요, 반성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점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게 됩니다. 자책과 반성하고 회개하고 또 한 번 기도하지만 그 기도가 들리지 않을 땐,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지 않을 때는 포기하게 돼버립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책과 반성 중에 계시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자책과 반성을 바탕으로 회개하고 다시 한번 기도했지만 여전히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아, 이 기도는 아닌가 보다, 혹시 포기하신 기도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교구 사역을 하면서 참 이러한 기도에 응답되지 않는 기도를 가지고 수년째, 수십 년째 기도하시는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특별히 가족들을 향한 구원의 문제 앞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가족들을 전도하는데, 가족들을 복음을 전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욕심으로 잘못 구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지 않게 기도했다 말할 수 있는 그런 것이겠습니까?
가나안 여자의 기도도 잘못된 기도도 아니었고 간절하지 못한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여자의 어떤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나안 여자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병을 고쳐줄 수 있었던 여러 주술적인 사람이나 아니면 어떤 신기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찾아가듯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여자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부를 때 첫 마디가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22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을 향하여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분명하게 예수님의 정체성을 알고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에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이 뭐라고 시작하는지 다 아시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 여인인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향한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요. 자, 그러면 이 여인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 간절함이 좀 덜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거의 근접했을 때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가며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무시하고 지나치셨지만 자신의 방향을 바꿔 예수님을 쫓아가며 제자들 뒤에 서서 계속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간절함은 덜 간절했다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방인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 앞으로 냉큼 달려와서 엎드리며 예수님께 절하며 예수님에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왜 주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간절한 기도 앞에 하나님은 왜 잠잠하실 때가 이토록 많으시다는 말이십니까? 저는 이 부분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자신을 돌아봤을 때 포기하게 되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포기하게 되는 기도가 정말 한두 번 기도해서 응답받지 않은 거 아니더라고요. 한두 번 기도했다가 잠시 내려놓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한 번 생각이 납니다. 또 기도합니다. 그런데 또 응답하시지 않으시면 또 잠시 내려놓습니다. 그런 길을 여러 번 반복을 하다 보면 시간이 1년이고 2년이고 수년이 흐르고 어떤 경우에는 10년이 넘게 흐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도 혹시 그런 기도 제목이 있진 않으십니까?
이러한 기도 앞에 우리는 포기하면 안 됩니다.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가나안 여인은 기도에 응답받았습니다. 예수님에게 무시당했고요. 내가 너에게 보냄받지 않았다 말씀을 들었고요. 내가 너에게 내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줄 수 없다 말을 들었던 이 가나안 여인이었지만 예수님에게 기도에 응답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세 번의 간구 앞에 세 번의 거절, 이 세 번의 거절 앞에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용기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에게 3이라는 숫자는 매우 중요한 숫자입니다. 예수님도 세 번이라는 시험을 받으셨고요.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완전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3입니다. 가나안 여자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완전하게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 번에 걸쳐서 완전하게 거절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것을 뛰어넘는 간구가 이 가나안 여인에게 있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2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완전한 거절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이 용기, 이 힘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게 이렇게 간구하는 여인은 자신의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거절하신 모든 상황을 수용하는 대답으로 주여 옳습니다. 주님이 옳습니다. 내가 한 번 기도했을 때 응답하시지 않은 것 옳습니다. 두 번 기도했을 때 응답하시지 않은 것 옳습니다. 세 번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는 것 옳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또 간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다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셔서 포기하신 기도가 있으시다면 주여 옳습니다. 아직 주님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나에게 말씀하실 부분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간절하게 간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이러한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여자를 향하여서 큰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큰 믿음이라는 것은요, 14장 말씀과 비교해 보면 조금 더 그 분명한 의미가 드러납니다. 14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야기합니다. 물 위로 나도 걸어오게 명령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걸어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걷습니다. 그러자 풍랑이 치는 모습을 보고 물에 빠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께 기도 응답을 받고도 의심하여 믿음이 작은 자라고 받았던 베드로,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간구함으로 큰 믿음이라 칭찬받았던 이 가나안 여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가나안 여인과 같은 큰 믿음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도에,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응답이 더딜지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포기한 성도가 있다면 다시 기도할 수 있는 힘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